십이 번 이예담, 십삼 번 정수지, 십사 번 김채나, 십오 번 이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삼 연승한 기분.
저희가 분위기가 안 좋다가 조금 반등해서 좀 연승을 이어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뭐 하실 건가요?
맛있는 거 먹고, 근데 아직 시즌이니까 좀 푹 쉬어서 좀 다음 게임을 좀 까먹지 않게 좀 그냥 쉬는데 조금 주력할 것 같고, 일 승 볼 거예요. <laughs> 일 승.
출연하신 분 계신 거 아시죠?
누가, 누가 봐도 제던데?
맞아.
<laughs>
<laughs> 맞아.
혹시 맛있는 거 뭐 드실 거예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저녁을 먹고 내일, 내일 맛있는 거 고기?
고기?
네.
소고기? 아니면 돼지고기?
아니요, 돼지고기. 저는 소고기보다 돼지고기가 더 좋아해요.
이제 외출을 하시잖아요.
네. 아, 소문 났어요?
네.
저 서울 가요. 서울 가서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르고 이제 콧바람을 좀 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좀 대전이 아닌 다른 좀 넓은 곳으로 <laughs> 가서 쇼핑도 좀 하고 머리 자르고 맛있는 거 먹고 하려고요.
아, 혹시 머리는 어떻게 자르실 거예요?
비밀. 근데 아직 못 정하긴 했는데 많이 달라질 수도 있고 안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염색은 안 해요. <laughs> 염색은 안 해요. <laughs>
그냥 쉴 거예요. 맛있는 거 먹고 잠 많이 자고 휴식 아닌가요?
노란 언니가 꼭 인터뷰해달라고.
왜?
영화 일 승 보러 가신다고.
아, 아, 일 승 보고 봐야 돼요, 지금. 너무 재밌대. 저 보러 갈 거예요. 보고 가서 저 찾아오세요, 알겠죠? <laughs> 그래도 마지막에 제 전 이름 나와요. 김혜원.
혜원.
아니, 다음, 다음.
저 집 가요. 저도 집 가요. 집 가서 엄마랑 아빠랑 놀기로 했어요. 그냥 뭐 티비를 보고 막 야식 먹고 뭐 같이 자기로 했는데. 같이 자. 아, 아니 방은 따로 있는데 그냥 오랜만에. 저는 가서 강아지랑 놀 거예요.
강아지 이름 뭐예요?
자몽이. 미니핀. 진짜 이만해요. 그래도 되지.
혹시 저희 디엠으로 사진 한 장 보여주세요.
강아지 유니폼 이번에 했거든요. 그거 입혀가지고 사진 찍을 거예요. 귀엽겠다. 자.
저 고발할 거 있어요. 효서 언니가 저보다 도로공사 미진이를 더 좋아해요.
아니요, 저 수지를 더 많이 좋아해요.
위에서 찍어주세요.
아, 삼연승 하신 소감 어떠세요?
어, 일단, 일단 연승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저희가 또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한 세트를 넘겨준 것 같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주말에 일찍 끝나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뭐 하실 건가요?
집에 가야죠. 엄마가 과메기 사놨대요. 과메기가 너무 뜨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여기 숙소 대전에서 사 먹기는 조금 어려운 음식이라서 너무 먹고 싶다 먹고 싶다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사놨대요.
Uh, thank you, Lord. Uh, that I mean, I, I think we're a really good team. We have good individuals in this team, and as a team, our good mood is good. So I'm glad it, we finally are winning now consistently.
네.
If I make it in time, I go to Seoul. Hopefully.
네.
For Christmas spirit, you know? Shop around, walk around, <laughs> sing Christmas songs. I don't even know. Seoul is just like magical. Uh, who am I going with?
응, 응.
Mega.
메가요.
Oh, probably all street food probably we're gonna try.
Oh.
I, me, street food, uh, 괜찮아, but because Mega, uh, me too, uh, money, money.
집에 가서 잘 건데요. <laughs> 일단 네, 바로 집으로 가서 자고 싶어요. 눈 뜰 때까지 자고 싶어요.
김밥 이런 거 따로 안 싸시고 그냥 할 힘도 없다.
네. 아, 할 일이 없는 게 아니라 물론 해주고 싶죠. 어, 그렇게 말하면 뭐가 돼? 그럼 해야 되잖아. <laughs> 언젠가 이번 시즌 끝나기 전에 한번 제가 꼭 하겠습니다.
네, 저희 다음 경기가 이제 삼 연승을 했는데 다음 경기에 또
초반부터 조금 더 바짝 해야 될 것 같고 누구를 만나든 쉬운 팀은 없기 때문에 비록 상대가 현대 무튼 강하긴 할지라도 선수들끼리 지금처럼 의기소침하지 않고 자신 있게 조금 하면 좋은 경기가 나. 아, 잠시만요. 조용히 좀 해봐. 지금 집중이 안 되잖아.
미안.
아, 뭐라고 하셨어요?
아, 말이 안 나오는 말이 진짜.
어, 어, 내가 퇴근 빨리 해야
퇴근 영어 뭐야? 영어 할 뻔했잖아 지금.
퇴근 빨리 해야 된다. 너 촉촉한.
아, 지금 아, 진짜 무슨 효영이와 좋은 경기로 로 보답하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 영어로 인터뷰.
Thank you.
선생님, 저 간단하게 인터뷰 하나만 해요.
쉬운데요?
어, 한 번만.
<laughs> 네.
오늘 삼 연승 하신 소감 한 말씀.
삼 연승 너무 좋습니다. 연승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또 다음 경기 준비 잘 해가지고 저희가 현대를 아직 이기지 못했으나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출을 하는데 오랜만에.
음. 했어, 했어.
아, 알겠습니다.
잘 거야. 김밥 다음에 쌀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사실 좀 집순이라서 그냥 집에 있을 것 같은데 집에서 무서운 거 보면서 네, 누워있을 예정. 약간 공포 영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약간 심야괴담의 애청자라 가지고 <laughs> 몰아보기 할 예정이에요.
영화? 창설? 아, 근데 그 끝났나? 모르겠네. 귀가 안 들리는. 아, 너무 길어요. 아, 로코 로코.
어, 이제, 이제 쉬는 날이라고 서울 간다고 하셨어요.
Mau aku mau makan masakan Indonesia sih kalau aku.
Makanan Indonesia 이태원에
Itaewon. Iya, di Itaewon.
이-
Ada, aku pengen bakso, meatball.
볼 이렇게 동그랑땡처럼 미트볼 들어있는 국물이거든요.
어, 아, 떡볶이는 안 먹는지 혹시.
네, 국물 요 떡볶이가
Ah, tteokbokki setiap hari bisa makan tteokbokki.
아, 치킨 떡볶이 라면.
Mungkin tteokbokki, ramyeon.
네.
그리고 오늘 천득점 기록하셨는데 혹시 알고 계신지?
아, 스-
Senang jadi pemain Asia pertama yang menorehkan seribu poin di V-League.
아, 아시아 쿼터 중에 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Dukung terus aku sama tim Jungkwanjang Red Spark di V-League dua ribu dua puluh empat dua ribu dua puluh lima. Bye bye.
Let's go 정관장 정관장 스파크스여 워 승리를 위해 또 달리는 거야. 워.